날짜 8월 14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. 성경 구절. 하나님이여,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오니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이다. 시편 56:12. 할렐루야! 주님을 찬양합니다. 주님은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오, 제가 감사하는 주님이시여, 주님은 모든 세대에 저의 거처가 되셨습니다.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. 주님의 눈앞에 천년이 어제와 같고 밤의 한 경점과 같습니다. 주님 앞에 제 삶의 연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주님께서 제게 생명과 인자하심을 주시니 제 마음이 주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로 가득 차게 하소서. 저의 소망은 주님께 있습니다. 부디 저의 모든 죄과에서 저를 구원하시고 제가 어리석은 자들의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. 오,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이시여, 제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제 간구에 귀를 기울이소서. 제가 눈물을 흘리오니 제 앞에서 잠잠히 계시지 마소서. 저는 주님 앞에 나그네요 순례자이기 때문입니다. 제가 떠나 사라지기 전에 힘을 회복할 수 있도록 부디 저에게 은혜를 베푸소서. 주님, 감사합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